아니, 너무 예민하지 마시고 요즘 정원 있는 집이 드무니까 한번 보는 거죠. 이해하세요. 아, 그리고 조금 의심스러운 상황이기도 하잖아요. 안 그렇습니까? 결혼할 여자가 떠났다. <laughs> 뭐 그건 그럴 수 있다 쳐요. 근데 자, 봅시다. 음. 카드 내역도 없고, 에? 집 주변 씨씨티비든 국내 잡힌 것도 없고 아무런 생존 흔적도 없는데 좀 그렇잖아요. 부잣집 사모님이 해외로 밀항했을 리도 없고. 그래서 다들 의심할 수도 있죠. 단장님도 그렇고 단원들도 그렇고. 아이 뭐 근데 우리가 보기에도 살짝 의심스러우니까 찾아왔죠. 이성진 씨가 에? 조수연 씨 사라지고 그 흔한 친구들한테 한번 찾아가 보지도 않으시니까 이상하네. 김미주 씨랑은 자주 만나시는 것 같은데. 김미주 씨가 사라진 조수연 씨랑 중학교 동창 아니에요? 음, 뭐 이상 없다네요. 아무튼 실례 많았습니다. <laughs> 뭐 근데 뭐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아요? 아, 뭐 크고 좋긴 한데 좀 뭐랄까 좀 음습하달까? 아, 그리고 좀 이상하게 음 하는 진동도 있는 것 같고. 뭐 우리는 안 좋은 일 일어나는 집만 다니니까 거의 뭐 반풍수죠 뭐.